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 장 찬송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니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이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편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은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라고 다윗의 왕조가 견고해질 것과 빛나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고 악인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을 선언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뿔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뿔은 힘, 권능, 번영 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윗의 왕조가 더욱 든든히 세워져서 유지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름 부은 자를 위해서 등을 예비하셨다 하는 말 역시 다윗의 왕조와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표현들은 다윗의 언약에 근거한 다윗 왕조의 영원한 번영과 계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론적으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과의 언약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궁극적인 목적이 다윗 왕조의 보존이 아닌 온 인류와 전 우주적인 구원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뜻으로 동일한 의미의 문장을 두 번이나 반복하여서 말씀하셨고, 특별히 십팔 절을 통해서 저 원수, 즉 모든 성도들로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이르게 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대적들에게 수치를 입히시며 성도들에게는 면류관이 빛나게 할 것이라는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성취와 승리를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될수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욱 분명하게 기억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이천 년 가까이 유리방황한 그 숱한 세월 속에서도 이 다윗의 언약을 믿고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확실하게 믿었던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처럼 오늘 우리들도 역시 점점 세상이 추하고 악해지는 이 세상 속에서 남은 자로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완전한 구원과 승리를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소망하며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언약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게 될 때에 우리는 세상의 모든 고난과 고통과 어떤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이 신앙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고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경기자가 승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욕구와 본능을 절제하고 오히려 고통스럽고 힘든 훈련을 자처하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세상의 모든 유혹과 사탄의 모든 역사를 능히 이기고 어, 나갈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어디에서 오느냐? 말씀에 대한 확신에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를 위해서 금신상을 세워놓고 어, 신상 앞에 온 백성들로 하여금 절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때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만큼은 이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느부갓네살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말합니다. 이제라도 너희들이 이 신상 앞에 절을 한다면 너희들을 살려주겠다. 그러나 너희들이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고 순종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절하지 않는다면 이 풀무불을 칠 배나 뜨겁게 해서 거기에 너희들을 던져서 죽도록 하겠다. 얼마나 무서운 엄포의 말씀입니까? 이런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어느 누구의 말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면서 철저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거부를 했을 때에 느부갓네살 왕은 화가 나서 이 풀무불을 칠 배나 뜨겁게 해라. 칠 배나 뜨겁게 해서 거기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던졌습니다. 던졌을 때 분명히 불 속에 용광로 속에 들어갔는데 던졌던 사람들이 타져 죽어버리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용광로 속에 들어가서 춤을 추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네 사람이 춤을 추고 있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도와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 그들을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그 뜨거운 용광로 속에서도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의 말씀을 확신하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와 영원한 생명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이루고자 날마다 자신을 말씀 앞에, 십자가 앞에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에 부합되지 않은 악한 죄성을 쳐서 우리는 복종시켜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푯대를 바라보면서 마침내 우리들이 가야 할 의의 길, 신앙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성도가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보면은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일 점 일획도 의심하거나 흔들리지 말고 확신하는 가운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시되 어떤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 지킬 수 있는 그 믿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흐려지려고 할 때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찬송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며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우리의 변치 않는 믿음, 확실한 믿음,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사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증거 많다더라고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족들 가운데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을 안고 장애를 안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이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어떤 육체의 질병도 깨끗하게 고침받는 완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있는 가정들, 주께서 물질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자녀들의 잉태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출산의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또 성장 과정의 문제가 있고 배움의 과정의 문제가 있으며 진로의 문제가 있고 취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고 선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름다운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 하나님께서 맑은 정신 주시고 천군천사로 저들의 영혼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연로하신 어르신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저들이 건강하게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바라옵고 원하옵는 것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시고 저들과 함께하여서 모든 일들이 아름답고 선하게 좋은 소식만 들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워주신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기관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직분자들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바라옵고 원하옵는 것은 이 나라 민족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 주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축복받는 나라가 되어서 온 세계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모든 각각적 인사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하여 주소서. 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시고 양심을 지키게 하시고 윤리와 도덕을 지키게 하시고 참으로 저들이 하나님의 법과 나라의 법을 바르게 행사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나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 중에 있지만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새롭게 되어지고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상으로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